오프닝을 더 뜨겁게 달궈 주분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. 아 누가 있어요? 누예요자 바로 에이티즈 오프닝 장인 네? 오장 최상. 아 오장 최상. 네, 오장 최상. 야, 뭐, 어, 전기 오르는줄 알았어. 다르죠. 예, 네. 이 도입 부장인 도장을 노리는 <laughs> 예? 또 다른 분들이 있습니다. 윈성화 네. 땡스 유노, 아하. 네, 두 분이서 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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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겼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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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, 얼굴이 빨개졌어요. 야, 막 화면을 막 뚫고 나오려고. 장난 아니죠. 어. 좋아요, 좋아요. 자, 땡스, 유노. 네. 떨기장인들. 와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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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일단 다 떨고 시작하네. 네. 어, 그러게요. 어, 이러니까 우리 또 우리 팬분들 마음이 떨리는 거 아닙니까? 아... 야!